여러분들의 오늘 요즘 이야기와 함께 또 오늘 사전 샵 55DD 함께 할 수 있었는데 알겠습니다. 자, 부모님께 한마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제가 아까 간단하게 하고 넘어가려고 그랬거든요. 근데 <laughs> 그래요. 뭐 우는 게 나쁜 건 아니니까. 죄송합니다. 그러니까 눈물을 좀 살짝만 보일게요. 진짜 저 이렇게 또 행복하고 멋지게 살아갈 수 있게 낳아주시고 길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참, 제가 전 그렇게 대단한 사람이 아닌데 전 진짜 그냥 참 못난 사람인데 이렇게 저를 응원해주시고 많은 그런 사랑을 보내주셔서 우리 마이데이 분들도 너무 고맙고요. 이게 저는 막 그렇게 슬퍼할 일이 아니에요. 근데 그냥 슬픔이 아니에요. 솔직히 저는 지금 슬프지 않습니다. 슬픔보단 아쉬움인 것 같아요. 이 아쉬움이 <laughs> 목소리가 아쉬움이란 거를 갑자기 영어로 뭐라 하지? 라고 생각을 해봤어요. 갑자기 안 떠오르는 거예요. 그래서 사전에 한번 쳐봤거든요. 아쉬움이 안 나오더라고요. 아쉬움이란 건 슬픈 감정. 거기에 뭐 frustration도 있었고 뭐 sorrow도 있었고 그런데 슬픈 감정이랑은 또 다른 감정 같아요. 그러니까 더 있었으면 좋겠고 그냥 그런 정도의 감정인 것 같습니다. 자.